지난해 일몰 사업으로 종료됐던 ATC 사업이 재가동됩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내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기업부설연구소를 선정해 R&D를 지원하는 우수기업연구소 육성사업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존 ATC 사업의 후속으로 ATC 플러스라 이름 붙여진 이번 사업은 지난 삼월 이십팔일 예비타당성 심사를 통과했습니다. ATC 플러스 사업은 특히 국내외 산학연 개방 협력을 강화한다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기업이 연구소나 대학과 긴밀한 협력과 교류를 통해 더 우수한 R&D 결과물을 창출하자는 목적입니다. 이를 위해 산학연 개방 협력 분야를 국내와 해외로 나눈 두 개 트랙으로 설정하고 이천이십사 년까지 매년 마흔다섯 개 내외의 연구소를 신규 지정하기로 했습니다.
팔십 퍼센트 정도의 석박사 인력이 결국에는 최종적으로는 연구소나 대학에 이 위치를 하고 있고, 그래서 기업들이 어떤 이런 그 연구 자원들을 효과적으로 활용하지 않으면 어떤 그 글로벌 기업으로 되는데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번 ATC 플러스 사업은 산업부 R&B 전략의 스물다섯 개 전략 투자 분야를 중점적으로 지원합니다. 전략 투자 분야는 전기 수소차와 자율주행차, 디지털 헬스케어, 스마트홈과 서비스 로봇, 수소와 재생에너지 등입니다. 전체 지원 규모는 이백이십오 개 기업이며 팔 년간 사천이백삼십구억 원의 예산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또 선정 과정에서 매출이나 기업 규모보다는 부설 연구소의 R&D 역량을 중점적으로 판단합니다. 사업 참여 조건은 매출에 상관없이 부설 연구소 업력 오 년 이상, 연구소 인력 여덟 명에서 서른 명, R&D 집약도 이에서 사 퍼센트입니다.
연구 역량을 확실히 갖춘 기업들, 여러 가지 예를 들면 연구소 인력 규모라든지 이런 것들을 감안을 해서 좀 글로벌 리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그 우수한 중소기업들 위주로 선정해서 더 우수하게 만들어가는 그런 에, 그 사업을 계획을 하고 있고요.
산업부는 당장 내년도 잠정 예산인 이백칠억 원을 확보하기 위해 관계부처, 국회 등과 긴밀히 협의해 나갈 계획입니다. 또한 기존 오백여 개 기업들의 협력 모멘텀을 보유한 ATC협회를 통해 이종 기업 간의 다양한 기술 교류나 협력 활동을 지원할 수 있는 방안도 찾겠다는 방침입니다. 채널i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